안녕하세요. 배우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Klearlab을 통해 예쁘고 샤방샤방한 메이크업의 모든 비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빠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면접이나 중요한 미팅 시 상대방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면접 메이크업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 저 안 그래도 면접 준비할 때 메이크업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혼자 하면 너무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네.
뭐 어떻게 잘 가르쳐 주시는 건가요?
네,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 그러면 오늘부터 취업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빠샤!
빠샤! <laughs> 네, 면접 메이크업을 더욱더 빛내줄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 제품인데요. 리퀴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니큐어처럼 솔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많은 지원자들 중에서도 그렇게 더 빛나 보이고 입체감 있는 피부 표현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뽑히실 확률이 좀 크겠죠. 사용하시는 방법은 조금 양 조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많은 양이 나오지 않게 조심하신 다음에요. 어, 우선 T존 부위 있죠? 하이라이트, 입체감이 좀 더 강하게 보일 수 있는 부분, 눈 위에 한번 보실까요? 음. 눈 밑 부분, 그 다음에 콧대. 코가 기신 분은 전체 다 바르지 마시고요. 어, 중간에 콧망울에서 딱 끊어주시면 좋아요. 코가 짧으신 분들은 전체 다 바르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턱 부분, 그 다음에 중요한 인중 부분, 이렇게 해서 T존 부분, 눈 밑 부분, 그리고, 어, 턱 부분을 한 번 정도 발라주신 다음에요. 스폰지를 이용을 하셔서 가볍게 화사한 입체감 있는 피부 표현을 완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면접이기 때문에 너무 하이라이트가 강렬하다든지 강한 느낌이 들면은 클럽 메이크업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쉬머 펄 입자는 최대한 얇고 작은 입자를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약간의 윤기만 돌면서 어, 면접관들에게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보시는 게 좋죠. 그 다음에 파우더 팩트를 한 번 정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해드릴 건데요. 어, 데일리 메이크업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파우더 팩트 제품이에요. 파우더 팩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유분감을 잡아주는 제품인데요. 면접을 볼 때는 깨끗한 이미지를 주는 게 좋기 때문에 피부에 이런 번들거리는 유분이라든지 지저분한 기름기 이런 것들은 좀 제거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브러쉬를 이용을 하셔서 헤어라인 부터 시작을 하세요. 헤어라인부터가 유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광이 도는 그런 피부를 조금 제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천장 한번 보시고요. 음. 이마, 볼, 음. 자, 그 다음에 콧대. 여기서는 아, 나는 조금 더 완벽한 메이크업을 원한다 하실 때는 큰 브러쉬에서 작은 브러쉬로 바꿔주세요. 어, 그래서 콧대라든지 눈 감아 보시면 눈썹이라든지 어, 이렇게 입체감이 심한 부위는 어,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이용을 하셔서 꼼꼼하게 유분기를 좀 제거를 해주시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와 팩트 사용하는 법을 배워보았습니다.